아, 추천 60중기 감사합니다. 아, 아니야, 피바다 아니야? 비바다 아, 근데, 배터리가 없는데? 중요한 건. ᄌ 됐네. 아. 네, 한 번만 개들이 치시면은, 강타시키겠습니다. 어뭔 소리 얼군? 어 만났었다. 남상병도 1층으로 가라. 어 이거 같은데? 아 오케이. 오케이. 여기네. 아, 근데 지금 배터리가 없거든요? 오, 여자 아니야? 허허, 여인데안테나왔어어 어빵! 이랄, 개같은 새끼. 모 <laughs> 오줌 쌌어. 네, 주무세요. 무시러. 아니, 이게 갈 거. 뭐야, 저거. <웃음> <웃음> 오, 건드지다. 아니, 뭐야, 이거. 어 이거 열면안될것 같은데. 아. 어. 으... 아, 오케이. 뭐 아무도 안 계시나? 오케이. 문 닫으라고? 아, 늦었어. 불안했어. 빨리 와야 될거 같아. 그 느낌. 아. 어, 깜짝이야. 어 뭐야 뭐야. 뭐야? 뭐야? 아! 어! 어어어! 부실이 하나님 쎄지어 하아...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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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워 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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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계속 가야돼? 끝난거 아니야? 아 셰트 아! 팍아잡아아아오 어! 뭐야 아직 끝난게 아니야? 야, 아 미.. 미친 게임 아니야 이거 어아 촤아 어어 어, 뭐야 어 뭐야 어어 어! 어 빨리 열어폭신 빨리 chase here buddy oh well oh hey, where is it You're little bullshit priest's guy aren't you well as a witness or whatever you must be exhausted <sighs> let's take a break well yeah you will do martini lunch hmm? have a little pride there blah, blah. Um, long yeah earlier than you look a little car Good. you wouldn't kill you 오케이, okay, here we go, arms and legs a l l t i m e 오이, <laughs> 간디가 이생겼다 간디. 아, 자 여러분들 우측하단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번 씩부탁드리겠습니다추천과 즐겨찾기. 자 곱게이 방송 항상 오후 7 시에 시작합니다. 어, 야너 나가는 거 아니야? 아, 이이 Get out take a stroll. here. <laughs> <laughs> ahead, I'll wait here. <laughs> <laughs> Come on, run free! I'm <laughs> in <mean>, no hurry. <laughs> no? Alright. <sighs> Those are the grindstone, I like that. Okay then, right this way. Oh. <laughs> oh. <laughs> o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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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야시시한 쉬는 시간, 쉬는 시간. 신시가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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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시리시가 깨졌지. 그등의에 운동. 와 근데 이거 진짜 저는 진짜 무섭다. 이거 저랑 빨아는다 했죠? 와 진짜 몰랐겠다. 그래는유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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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, 뭐야? 뭐죠? 어디 가는 거야? 뭐 어, 뭐야? 오왜 uh, so we'll we'll oh. <laughs> 그러세요, 저한테? Uh, 간디요? <laughs> 어, 이거 <그거 웃음> 비싼 <웃음> 거야? 아프리카에서 지주준 거거든요. And, 지금 아 갖고 가면 안 돼요. 그 아프리카 TV에서 지원해 준 거라서. 예. 아프리카 TV에서 지원해 준 건데 저거 이렇게 막갈안되는데 아. y 합 u 건데. 아...

아 어, 여기 야설마 근데 얘 찌찌가 안 보이네. 아그래요 와! 우 징그로. 오! <에의> 네. <Bond playing> <가 ket> <manual> 와, 저 짤레는 무슨 느낌일까? 봐, 어, 진짜 뭐 토할것 같은데, 어, 뭐야? 아, 흔들어, 흔들어 주세요. 쉐키, 쉐키, 쉐쉐 오케이. 오 마이 갓오 마이 갓오 마이 갓오 마이 갓오오 마이 갓오마오갤 마이 갤 마이 갤오 마이 갤오 마이 갤오오마오 뭐개 소리 하는거야 오케이 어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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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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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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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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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어어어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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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오케이, w k on me. There's one thing. I cannot g 어 모르겠어. c 어 뭐야. 나 없는 거 들킨 거 같은데. a l right. right, 어, 있다. t So 아야, 어떡해 미친놈이 나가래. 빨리 나가세요! 아! 짜증나게 하시고, 간지새끼가. <laughs> 어, 빨리 가세요! 안녕히 계세요! 바이 바이째! 나왜안 아, 가지? 아니 뭐야 왜 이래? 자꾸 왔다 갔다 해. 어, 나가다, 나가다, 나가다. 아, 여기 아니구나! 아이고, 엉덩이, 삐쩍뻔쩍험만 어이, 어쌰안 추워! <뭐라라> <뭐라라라> 아이고, 화장실로 빙글빙글 돌고, 병신. 오셨습니까, 손님? 이수있규 손님, 수박이야. <laughs> <숨 아세요, 손님? 웃음> 이고 아, 여기다. 되게 아진게 있규 <laughs> 손님, 오! 저기다저기다 <laughs> 저기다. 와, 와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야, 완벽한 와, 이크였어 안오나? 여기또 어디야 이게 문 닫는 스킬을 좀 이렇게 마스터 해야겠네 오케이. 어? 나 갇혔는데? 라다. 음, 나 봅시다. 솔직히 거기 올래면좀 힘들어. <laughs> 이거는 걸린 소리. 100% 장담합니다. 이거는 100% 걸리 리얼리티 소리. 100% 리얼리티 소리. 벌스티 리얼리티 <laughs> 오 깜짝이야 오! 힘 아니 붙여 와우! 뭐깬것 같은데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, <laughs> 진짜 개 무섭다! 아닌데? 어, 저장 중이라는데? 어? 잠시만. 어? 똑같은데 안지않았나? 어 모르겠는데? 어 다른데네 어? 뭐야 아 다른데네 어? 쟤 키있다 오케이 뭐야. 뭔 소리야, 이거? 와우, 소파 한타지 아니, 중요한 게 어디로 가야 돼요? 여기 맞아요? 여기 왔던 데 아닌가? 여기요? 아, 여기. 반대요. 여기? 여긴가? 여기에요? 아. I'm not giving o you. 어 뭐야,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아져 오. 오. 반타스틱. 봐. <laughs> 멈췄는데? 오케이. 와. 드디어 죽였네. 어 아니. 네. 엉덩이가 잘 졌다. 좋아요. 자, 오늘 우측하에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겠습니다 추천과 즐겨찾기. 자, 잠시만요.